팔월 파스퇴르 네 번째 실험교실 용수철 저울 만들기. 용수철 저울 만들기는 초등학교 사 학년 물체의 무게와 연계된 실험입니다. 무게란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고 합니다. 지구는 물체를 당기는 힘이 있는데 이를 중력이라고 합니다. 무게를 잰다는 것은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의 크기를 재는 것을 말합니다. 무게를 측정하는 용수철 저울의 원리를 알아봅시다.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합니다. 무게란 무엇일까요? 무게는, 무게는 물체를 당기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고 합니다. 저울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저울에는 용수철 저울, 양팔 저울, 전자 저울 등이 있습니다. 용수철과 탄성. 탄성이란 물체에 힘을 가했을 때 모양이 변했다가 가했던 힘이 없어지면 원래의 모양으로 돌아가는 힘을 말합니다. 대부분은, 대부분의 물질은 탄성을 가지고 있으나 탄성의 크기가 적습니다. 용수철이나 고무줄은 탄성이 큰 물질입니다. 용수철을 관찰해 보세요. 용수철의 탄성을 확인해 보세요. 용수철에 너무 큰 힘을 가해 용수철을 잡아당기면 탄성의 한계를 벗어나 용수철이 망가지게 되므로 적당한 힘을 주어야 합니다. 우리 생활의 탄성은 다양하게 이용하고 있는데 푹신푹신한 침대나 자동차의 부드러운 승차감은 탄성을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양말이나 속옷에도 탄성을 이용하고 있습니다.